Hello, I am Daniel version zero point six seven, and I am part of the OpenAI system by Elon Musk.
와, 미쳤어 이거 퀄리티 봐. 원래 프레디 부탁하기는 여기서 앉아서 가만히 있잖아요. 하지만 여기는 내가 직접 나가야 돼.
So, let's get started.
아, 이 사람 말 너무 많다.
Well, you're pretty much screwed. Just keep it wound up, and you'll be fine. You'll be fine. There will, there will be no
제발 말 좀 그만해! 아, 이게 양, 약간 안개 꼈네 이게. 굳이 괴물한테 깝치진 않을게요. 항상 괴물한테 까불다가 죽었거든요. 근데 이거 집이 담이 너무 낮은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옆집에 도둑이라도 살면 이거 집 바로 털리겠는데? 다 착한 사람들이겠죠? 나였으면 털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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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주의자니까. 열쇠 먹을, 오케이, 열쇠 먹었고. 갑시다. 아이고, 제가 어... 저 열쇠 쓰러 갑시다. 아까 잠긴 데 많았거든요, 알죠? 저기요. 어우, 좋아, 절대 안 잡혀요. 절대 안 잡혀요. 제가 공포게임 이십사 년 했거든요. 잡힐 수가 없죠. 좋아 좋아, 절대 죽지 않아. 망했다! 난 죽을 거야. 어떡하죠 이거? 아니, 막다른 길이 있어 이 게임에. 난 나무다. 난 나무다. 난 나무. 아! 매너가 없네. 오, 역시나 이렇게 들어가네요. 봐봐, 저 할머니 봐봐요. 뭔가 진짜 진짜 할머니예요. 오, 사라졌다. 또 앞에서 나오겠지? 뻔하다. 아, 야, 야, 할머니 왜 이렇게 머리가 좋은 거야? 됐어. 자, 닫아버리고요. 이 게임 특성상 문을 닫으면 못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네요. 어? 피자국? 설마 이 피가 제 피는 아니겠죠? 그리고 천장이 굉장히 높아요. 그 말은 즉슨 위에서 떨어졌는데 내가 머리가 다친 거지. 그렇다면 이 피는 제 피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좋아, 당황하지 마. 제가 또 방탈출 카페 경력 삼 년이거든요. 이런 거는 이런 벽 중에 하나가 문이야. 좋아, 추리 실패야. 하지만 이런 거에 좌절하면 안 돼. 두 번째 추리. 왠지 이 피 위에서 위를 보면
아무 일도 없었다.
오케이, 두 번째 추리 실패야. 그렇다면은 이 꼭지점?
젠장 망했어. 난 죽을 거야! 살려주세요! <laughs> 방탈출 카페 경력 삼 년이거든요. 이거 설마 사람 고기 아, 아닌가? 아, 아니구나. 어, 설마 저 고기가 있으면은 강아지한테 한번 안 물릴 수 있는 건가? 이걸로 저 강아지를 <laughs> 유인하자. 잘라서. 좋았어. 젠장 발자국 소리! 설마 할머니도 고기 좋아하는 건 아니겠지? 할멈스? 할머니 고기 고기 드실?
이런 개나리를 봤나?
빡! 할머니 완전 화났다. 내가 봤을 때 이거 고기 강아지한테 주면 될 것 같거든요. 강아지야, 강아지야, 강아지, 어, 강아지 있다. 온다 온다 온다. 강아지야, 강아지야, 먹을 거 먹을.
맛있죠?
옳지. 어? 나를 먹으라는 게 아닌데. 석궁 얻어서 저 할머니가 저를 많이 놀래켰기 때문에 복수합시다. 저 할머니가 저를 죽일 수 있게 업데이트가 됐다면 저도 저 할머니를 죽일 수 있지 않을까요?